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 뭐 오늘 국야 일야 진행 중이고요. 나쁘진 않네요, 상황이. 예. 뭐 설레발 칠 정도로 여유로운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예. 뭐 들어와 주길 바라면서 멀브 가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경기가 열다섯 경기이기 때문에 뭐 어제보다는 마음 편하게 갈 수는 있다. 켄자 대 컵스. 뭐 솔직히 말해서 둘 다 뭐 최근에 나쁘진 않죠. 근데 타이온이 가장 최근에 믿었다가 토랭이한테 개처맞아가지고, 예. 그치, 류현진 승리 헌납해줬죠. 예. 병신 같은 새끼. 예. 현실적으로 라간스도 켄자 이적하고 잘 던지고 있다가 가장 최근에 한번 좀 흔들리긴 했지만 뭐 상대가 원체 뭐 자완한테는 강한 앵무새니까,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최근 폼은 뭐 컵스도 나쁘지 않고 켄자도 쩝밥치고는 나쁘진 않습니다. 예. 둘 다 충분히 칠만원 한데 리글리 필드다 보니까 변수값은 존재하는 것 같다. 뭐 굳이 찍으면 오반데 찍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시간도 혼자 새벽되고. 예. 맞대가리가 별로 있게 생기진 않았다. 예, 컵스 승에 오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대 클리블랜드. 이거는 오늘, 예, 취소되면서 내일 더블헤더죠. 더블헤더인데 선발이 swapping이 됐기 때문에 맞대가리 없습니다. 예. 어, 솔직히 말해서 별로 의미가 없어졌다. 예. 뭐 솔직히 말해서 기준점 똑같은데 커리에서 윌리엄스로 바뀌면은 사실 어제 언더 찍었잖아요. 똑같아요. 마음은 편하고 좋은데 이 더블헤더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점수가 살짝 만약에 살짝 균열이 났을 경우에 약간 좀 그 후반의 게임을 임하는, 예, 의미가 없다. 예. 그렇지? 승일패 돼 있는 거를 승패로 갈 거면은 왼쪽이 마인이고 오른쪽이 영마인이겠지. 이 경기는 어제는 디트프렌이었던 것 같긴 한데 왁구가 바뀌었기 때문에 언더는 그대로지만 클블 승의 언더 보겠습니다. 토랭이 대 신시. 여기 뭐 둘 다 최근에 비슷비슷하죠, 분위기가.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 신시가 선발 자리 하나가 빵꾸가 났기 때문에, 그치, 루크 위버를 방출했습니다. 쓸모가 없죠. 예. 그래서 아마 불펜 데이를 돌릴 것 같은데 뭐 지금 엔트리에 있는 친구들 중에서 롱 먹을 수 있는 친구 뭐 브렛 케네디? 예. 그 친구가 아마 벌크로 나올 것 같고, 나머지 뭐 그렇게 위력적인 불펜 데이는 아닌 것 같다. 예. 이럴 때는 뭐 라이블리라도 보고 싶겠지. 예. 확실히 그래도 선발에서 뭐 원정이긴 하지만 이닝을 먹고 안정감을 좀 줄 수 있는 베리오스가 훨씬 나은 경기라고 봅니다. 어차피 불펜 수준은 또이또이해요. 예. 빠따 수준도 제가 봤을 때 최근 페이스만 보면 또이또이하고, 예. 현실적으로 둘 다 지금 수준도 비슷하고 냉정하게 뭐 크게 뭐 와닿진 않지만 그만큼 수준이 비슷한데 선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토랭이가 유리하지 않나. 예. 토승원하겠습니다. 그다음 필라 대 워싱턴. 야, 이거는 조금 거의 보기 어려운 장면인데, 예, 로렌젠이 노히트 노런을 찍었습니다, 저번 경기에. 근데 그 상대가 워싱턴인데 바로 다음 경기를 다시 워싱턴을 만나요. 물론 휴식일을 좀 주긴 했습니다만, 어, 노히트를 찍고 나서 그 다음 팀을 바로 다시 만나는 경우가 참 드문데, 뭐 아예 없진 않지만, 예. 이런 경우에는 되게 뻘쭘하죠. 예, 솔직하게 말해서 다시 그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냉정하게. 예, 세금을 내긴 내야 되는데 직영점을 찾아와 버렸어요. 예, 좀 뻘쭘하지. 예, 그러니까 세금 내면서도 뻘쭘할 거야 이건. 예. 그래서 로렌젠 같은 새끼한테 노히트 당한 싱턴이가 비응신이긴 한데, 예. 제가 봤을 때는 내일은 좀 맞을 거다. 애초에 뭐 로렌젠이 그 정도 압도적인 투수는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거의, 예, 작년 이전까지는 불펜 위주로 던지던 투수인데 백이십 몇 구를 던졌습니다. 그거 노히트 어떻게 채워보겠다고. 예. 솔직히 말해서 다음 경기에 영향이 안 갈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땐. 근데 상대하는 와꾸가 애돈이라서 그냥 빠따로 좁혀서 이길 수는 있겠죠, 필라가. 예. 그래도 솔직하게 말해서 막아서 이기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 사이즈의 게임이다. 예. 양심이 있으면은 좀 맞아줘라. 예. 워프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턴 대 양키스. 양키스가 요새 그 승률이 오 할까지 붕괴되면서 가을 야구에 희망이 없어지다 보니까 요새 약간 좀 뭔가 애새끼가 반찬 투정하는 기분이죠. 존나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자꾸 씨발 티비디입니다. 요새 그냥 심심하면 게리콜 말고는 다 티비디예요. 어. 아몰랑하면서 그냥 니네가 알아서 해봐라는 마인드로 그냥 족같이 게임합니다. 지네가 뭐 템파도 아니고. 예. 솔직히 말해서 이제 별로 궁금하지도 않아요. 양키스가 빠따가 하도 안 터지니까 누가 나와도 못 이기거든요, 사실. 예. 심지어 그 게리콜이 나온 경기는 그때 마이애미전 희대 대참사 역전 경기까지 나왔고, 양키스가 못합니다 요새. 예. 솔직히 말해서 보스턴은 그래도 아직 희망의 몇 줄이라도 잡고 있지. 물론 오늘 워싱턴한테 처발렸지만. 예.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보스턴 대 양키스는 라이벌 매치고 이 썬납의 고정 매치죠 거의. 예. 그래도 양키스가 홈에서는 좀 사람다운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예.
그래도 이건 접전인 것 같긴 한데, 예, 그냥 양키스는 병신이다. 예. 별로 알고 싶진 않네요. 예. 그래도 약간 이게 뭐랄까 시너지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예. 양프로 가겠습니다. 콥 대 스트라이더. 이거는 뭐 왁구상으로는 뭐 또이또이해 보일 수 있지만 최근에 콥의 페이스가 좋질 않아요. 예. 오클랜드한테 쳐맞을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예. 진짜 말해서 곱등이 새끼 원래 원정에서도 별로고, 스트라이더도 물론 기복은 존재하고 던지는 공의 위력과 탈삼진의 개수에 비해서는 솔직하게 방어율은 높은 편이긴 합니다. 생각보다 실점 점수는 좀 줘요. 예. 어, 너무 정직하게 꽂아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예. 솔직히 말해서 샘프한테 그렇게 뭐 난타를 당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예. 애틀란타가 뭐 원체 그냥 팀이 강하다 보니까, 예. 샘프보다는 애틀이 낫다? 샘프는 이기려면 진짜 순수하게 선발이 버티고 불펜이 막아서 이기는 게임 사이즈를 만들어야 되는 팀인데 지금 콥은 그걸 못 해줄 것 같다. 웹 아니면 안 믿습니다. 예. 애틀 마인에 은도오버 런도오버 애틀 빠따비꼬 오버. 그 다음에 밀워키 대 텍사스. 텍사스도 뭐 우드러프 정도면은 뭐 우드러프가 아직 뭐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아니지만 뭐 그렇게 쉽게 두들기진 못할 거고, 일단 밀워키 앞에 좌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존나 끔찍하죠. 예. 뭐 둘 다 지구 일 등 팀의 대결이지만 솔직하게 말해서 밀워키는 일 등 아니라고 해도 별로 아무런 이질감이 없어요. 예. 꼴찌라고 해도 아 그런가 싶을 정도로 이 중부지구 새끼들은 어차피 이 동부 서부에 비해서는 메리트가 없다. 예. 하, 정배인가? 근데 승패 언오버가 둘 다 급배당에다가 존나 간당간당하게 감질맛나게 해놨잖아. 이런 경기 굳이 가야 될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다. 굳이 가면 텍승 하나 하겠습니다.
지니마인부우님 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어우 목 아파. 그 다음에 브라이스 밀러 대 제이피 프랭스, 루키 대 루키. 생각보다 프랭스가 올 시즌 비정상적으로 좀 잘 던지긴 해요. 예. 휴스턴이 지금 뭐 우르키디가 최근에 복귀하긴 했지만 뭐 가르시아나 맥컬러스 주니어 같은 어, 기존의 선발들이 부상으로 어, 빠져있는 거를 감안하면은 뭐 올해 헌터 브라운이나 제이피 프랭스 뭐 이런 친구들이 좀 비정상적으로 어, 잘 던져준 게 너무 크다. 지금 휴지가 지금 이 정도 승률을 내고 있는 거는. 예. 어, 솔직히 말해서 참 기대도 안 했던 친구고 뭐 그렇게 구위가 좋지도 않거든요. 냉정하게 controlling pitcher인데 참 생각보다 잘 던진다. 근데 이런 친구들은 같은 지구에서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적응이 돼요. 예. 음, 솔직히 말해서 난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다고 봅니다. 시애틀이 킨자랑 지금 세 경기 연속 개박빙의 승부 병신 싸움을 하고 와가지고 존나 허접처럼 보이긴 해도 시애틀도 승률은 높아요 최근에. 근데 오늘 하는 경기 꼬라지 보니까 존나 맛대가리 없는 건 팩트입니다. 예. 진짜 경기 졌으면은 무어가 욕이란 욕은 다 처먹었을 텐데 이겨가지고 할 말이 없네. 예. 참 솔직하게 말해서 참 둘 다 경기력이나 이런 거 수준은 휴지가 높고 홈이니까 좋지만 시애틀도 뭐 그렇게 만만하게 볼 족밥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지금 시점에선 그래도 휴스턴 승리 언더 보겠습니다. 에휴. 경기 설명 중에는 미션 안 받는다고 삼만 팔천육백 번을 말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피츠 대 미네. 아, 솔직히 미네를 가고 싶은 와꾸인데 그냥 시리즈 딱 보면서 느끼는 게 그냥 피츠랑 사 대가 안 맞아요. 미네도 솔직하게 말해서 저 새끼들 진짜 일 등 가라 일 등이지. 도저히 사람 새끼 취급을 해줄 수가 없는 팀이고, 파블로 로페즈가 최근에 굉장히 잘 던지고 있습니다만 저 베블로 로페즈 새끼는 아, 삼성과 같은 친구다. 내가 신뢰를 하고 믿으면은 병신같이 개처맞고 볼질하고 죽고 관심 없을 때만 존나 잘한다. 오늘 삼성 지금 구 대 영으로 처벌하고 있는 거 보세요. 예. 그치. 기대를 안 하면 잘한다니까. 근데 좆돼버렸어. 기대가 생겼다니까. 베블로 로페즈 최근에 세 경기 동안 다크홀스잖아. 방어율이 세탁되고 있다고. 그치. 뭔가 쎄해. 미네를 가면 귀신같이 피츠가 또 역귀짓 해가지고 이길 것 같은 시리즈 일 차전의 피츠버그 괴물이거든요. 예. 와, 저 작슨 같은 비용신 새끼를 내고도 조초버가 또 모르죠 인생. 예. 그치. 파블로 로페즈한테 존나 잘 맞는 사 대 일지. 뭐 만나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예. 하... 그렇다고 내가 피츠 프렌을 적으면 귀신같이 미네가 처발할 것 같긴 한데 느낌적인 느낌상 피플 오버하겠습니다. 어, 지훈 키미 어서오고. 그 다음에 앵무 대 매츠. 일단 뭐 앵무 요새 뭐 톰슨 땜빵 선발이죠. 별로 의미 없고. 아, 매츠는 티비디인데 아마 그 조이 루쳇이 오랜만에 또다시 call-up돼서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매츠도 투수가 없어요. 맥길, 피터슨 이딴 새끼들로 막아 째끼는 것도 힘듭니다. 예. 레귤러 사이즈가 카라스코 센가밖에 없는데 뭐 슈어저, 벌랜더 다 갖다 버리고 나니까 투수 때우기도 힘들어요. 예.
그래서 루체시가 뭐 올해 뭐 물부에서 나쁘지 않았지만 오랜만에 올라와서 제가 말해서 그래봤자 자완 똥벌러입니다. 그리고 앵무새는 그런 자완 똥벌러한테 굉장히 강한 팀이에요. 예. 어차피 둘 다 가을 야구 못 가는 끄르지 팀인데 솔직히 말해서 내일 선발 왁구가 자완 대 자완의 루체시 톰슨이면 오버가 맞거든요 사실은. 근데 팔 점 오도 아니고 구 점 오인데다가 오늘 웨인라이트를 내고 언더 찍는 새끼들입니다. 둘 다 그냥 못 칠 때는 끝도 없이 못 쳐요.
비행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리얼 짐승 사악기들이기 때문에. 예. 그냥 정남이가 안 간다. 예. 오늘 매치 주력으로 가서 이겨줬지만 고마움이 없습니다. 쓰레기. 예. 그래도 사이즈는 앵승 곱하겠습니다. 화싹 대 콜로 어지러운 게임이죠. 코페츠가 매 경기 볼넷 다섯 개씩 줍니다 요새. 예, 개같이 못 던져요 진짜. 예. 진짜 리얼 짐승급 볼쟁이 새끼인데 쿠어스라서 이게 의미가 있나 싶네요. 어차피 볼질밖에 안 하거든요. 쳐맞는 건 잘 안 합니다. 홈런은 원래 맞아요. 근데 쿠어스라고 더 맞을 건 딱히 없지 않나 애초에. 그냥 존나 약간 뭐랄까 지 맞고 싶은 구간에서 쳐맞고 볼질할 거 지 좆대로 볼질하지만 막상 꾸역꾸역은 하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쿠어스라고 별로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요. 원래 족같이 던져서. 근데 족같이 던지는 새끼들이 약간 깃털 구이로 족같이 던지는 새끼들이 쿠어스 가면은 박살나거든요. 근데 코페츠는 공은 멀쩡해요. 그냥 볼질을 징그럽게 해서 그렇지. 예. 현실적으로 막말로 피터 램버트가 더 쫄리면 쫄리지. 예. 현실적으로 빠따는 화싹이 좀 더 낫다 봅니다. 근데 쥐새끼 마냥 콜로라도 블락먼 복귀해가지고 원래 복귀하고 오알 치고 있더라고요. 역시 쿠어스에서는 오알 치는 남자 블락먼. 원정 콜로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 예. 솔직히 말해서 블랙몬이나 뭐 지금 브라이언트까지 다 복귀하고 하면은 타선 나쁘지 않을 수 있지만 예, 뭐 트레이드 안 시키고 뭐 그리처 크로 다 있었어도 콜로는 족밥인 게 맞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그냥 또이또이한 승부인데 그냥 병신 싸움이다. 십이 점 오는 높긴 하네요. 예. 하... 그래도 화승호 보겠습니다. 템파 대 에인절스. 템파도 어지럽죠. 내일도 에라스노 라미레즈 같은 친구들 쓰면서 불펜데이 돌려야 되는데 사실 뭐 템파가 쩌리급 불펜들이 그렇게 튼튼하진 않아요.
성원 사팔육공공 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타일러 앤더슨을 신기하게 한 번도 안 만났던데 템파가. 어, 그래도 앤더슨 정도는 팰만하겠죠 템파가. 예. 뭐 프랑코 빠져도 솔직하게 말해서 생각보다 신기하게 강팀들은 어디 하나 주축 선수가 빠져도 신기하게 스페어가 잘 나옵니다. 예. 에인절스가 요새 오타니가 홈런은 치는데 점수대가 좀 확실히 좀 줄었어요. 공격력이. 내일 또 홈에서 게임하는데 예, 좀 살아날 반등의 여지를 보여줘야 되지 않나. 가을 야구는 멀어졌어도. 예.
그래도 최소한의 샷아웃은 해야지. 예. 그래도 템파 대 엔젤스는 그래도 약간 좀 빠따전 사이즈를 보는 게 맞지 않나. 예. 내 기억에는 템파가 좀 잘했던 것 같은데 이 맞대결 사이즈는. 예. 에라스모 라미레즈를 믿을 수는 없으니까 어차피 뭐 짧게 던진다 쳐도. 예. 템파 승리 오버하겠습니다. 템파가 역배네요. 소름 돋게. 볼티 대 오클. 깁슨이 가장 최근 경기에서 개처 맞았죠. 구실점인가. 예. 근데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시애틀은 인간 상성입니다. 시애틀한테는 그냥 원체 약했기 때문에 뭐 어쩔 수가 없었다. 그 다음 상대가 중요하죠. 세탁을 해야 되는데 하필 최고의 물빠따 러클랜드를 만났다? 무조건 여기서 두근두근 바운스 백 하면서 이거 세탁기 피존 두 개 넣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깁슨도 그 전까지 잘 던지고 있었어요. 승률도 나쁘지 않았고 그냥 시애틀이라는 교통사고를 당했을 뿐입니다. 예, 인간 상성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현실적으로 조티모가 최근에 뭐 승률이 나쁜 것도 아니고, 예, 오클랜드한테 질 것 같진 않다. 그러니까 근본이 좀 없긴 하지만 볼티가 그래도 지금 리그 일 위 팀인데, 예, 로클랜드한테 사이즈 괜찮은 사이즈도 지긴 좀 어렵지 않나. 오클랜드 뭐 티비디지만 로테이션상으로는 메디나거든요. 메디나도 최근에 그렇게까지 폼이 좋진 않습니다. 제구도 흔들리고. 예. 볼승 팔 점 오 런더 하겠습니다. 에리 대 샌디. 예, 뭐 갈레니아 잘 던질 수 있죠. 사이영상에 지금 현재 가장 가까운 투수기 때문에. 예. 뭐 갈렌은 잘 던질 수 있습니다. 하성이 오늘 잘 쳤어요. 갈렌 상대로 오늘 정타 두 방 때렸는데 둘 다 운이 좀 없었을 뿐이지 하나는 펜스 앞에서 잡히고 하나는 라인 드라이브로 잡히고. 예. 하성이의 타격감은 굉장히 좋아 보였다. 근데 김하성이 물꼬를 못 터주니까 팀이 병신이더라. 점수가 안 납니다. 점수가. 예. 끔찍할 정도로 점수가 안 난다. 예. 리치는 오삼불곡이면 잘했어요. 예. 에리가 병신인 건데 병신짓 하고 이겼습니다. 예. 내일도 똑같죠. 리턴 매치 팟 대 루고인데 팟도 저번에 일 회 초반에 샌디가 씹창나게 찢을 수 있었는데 그때 샌디가 병신짓 하다가 못 털었거든요. 예. 그러고 육 회까지 끌려갔고 루고도 평타는 쳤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위력적이진 않았다. 다시 만나면 난 둘 다 털만하다 봅니다. 근데 오늘 같은 리치를 나오고도 사 점반 아니면 병신 물빠따 년들한테 오버를 기대해야 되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승패로 갈 바엔 오버가 나아요. 네. 저는 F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연승의 데이저스. 소점에서 상대 알칸타라 제일 강력한 피처죠. 예, 알칸타라가 물론 다저스 상대로 그렇게 강점은 없습니다. 다저스는 우완 fireballer들은 누가 와도 안 쫄아요. 예. 좌완이 차라리 무섭지 변수 있고. 알칸타라 실제로 뭐 작년이나 뭐 재작년이나 다저스 원정 가서 개씹창나게 쳐맞은 기억도 있고. 예. 현실적으로 꿀리진 않습니다만 확실히 그래도 마이애미 시리즈면은 그래도 알칸타라는 강력한 피처인 게 맞아요. 자기들 선발도 솔직히 하면서 가솔린 새끼. 말도 안 되지만 삼 연승 중입니다. 존나 개같이 못 던지는데 상대가 뭐 원정 콜로, 오클랜드, 심지어 샌디전은 육 실점하고도 승리 투수 됐습니다. 개같이 못 던지는데 진짜 운빨 득점 지원 기똥차거든요. 이 버러지 같은 새끼. 예. 한번 좀 혼쭐이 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예. 또 국저스가 지금 잘하고 있는데 흐름을 탔기 때문에 예. 알칸타라고 나발이고 그래도 아직까지 질 때까지는 국저스를 믿어주는 게 낫지 않나. 근데 곤솔리는 믿지 않습니다. 예, 다저스 승리 오버 보겠습니다. 어휴, 빠르게 끝냈네. 낫다 싶으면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가기 전에 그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즐비즐비 정상.